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인천에서 가장 관심이 뜨거웠던 이슈를 꼽으라면 바로 지역 화폐를 빼놓을 수 없을 겁니다. 지역 화폐인 인천e음 카드는 인천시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야심차게 추진했던 사업인데요.
아쉽게도 지난 이십이일부터 캐시백 혜택이 대폭 줄었습니다. 취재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데요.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한때 엄청난 캐시백 혜택으로 인기몰이했던 인천 이음카드인데요.
네.
혜택이 줄어들었다고 하죠. 짚어주시죠.
네, 말씀 방금 하신 것처럼 인천 이음카드의 캐시백 혜택이 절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기존의 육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이렇게 절반으로 줄어든 건데 당초 육 퍼센트 캐시백을 앞세워 시민들에게 큰 관심을 끌었는데요.
네.
이 지역화폐가 얼마나 큰 화제였냐면 인터넷 커뮤니티는 물론이고요. 제 경우에는 다른 지역에 제, 있는 제 지인들까지 인천의 이 카드는 뭐냐면서 카드의 존재를 물어볼 정도였습니다.
음.
네.
네.
그런데 처음 시작된 지 칠 개월 만에 혜택이 축소된 건데요. 이번에 카드 혜택이 절반으로 줄어들면서 앞으로는 이음카드로 아무리 많이 결제를 한다 해도 돌려받을 수 있는 캐시백은 한 달에 구천 원을 넘지 못하게 됐습니다.
아.
이달 기준으로 인천 이음카드의 발행액은 일조 천억 원을 넘어섰고요. 가입자는 벌써 구십만 명 가까이 됩니다.
예.
네.
당초 올해 목표 결제액인 삼천억 원을 진작에 초과를 했고요.
예.
사용에 따른 캐시백은 인천시와 정부의 몫이죠. 늘어나는 부담에 인천시가 인천 이음카드의 캐시백을 삼 퍼센트로 축소해서 운영을 하기로 한 겁니다. 이미 지난 이십이일부터 시행이 됐고요. 또 캐시백 지원 한도도 삼십만 원으로 낮아졌습니다.
음.
지난 십오일 국정감사에서는 인천 이음카드의 과다한 캐시백 혜택이 재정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선심성 사업이라는 지적도 잇따랐습니다. 인천시는 인천 이음카드를 계속 사용하기 위한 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이 혜택 축소의 이유를 밝혔는데 인기보다는 지속적 운영으로 가능한 방안을 선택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천시의 입장 직접 들어보시죠.
지속 가능한 지역화폐의 모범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어떤 방향으로 변화하고 진화해 나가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답해야 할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워낙 좋았던 혜택을 줄이는 그런 방안인 만큼 실제로 사용을 해왔던 저희들도 이제 좀 아쉬움이 남는 정책인데요.
그렇죠. 예.
그 공백을 대신할 만한 또 다른 혜택이나 제도가 있어야만 그래도 지역화폐로서 인천 시민들이 좀 만족할 수 있는, 그리고 더 많이 이용을 할 수 있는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줄어드는 캐시백 혜택을 보완할 만한 어떤 대체적인 제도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쓰는 사람은 이게 바로바로 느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혜택이 줄어들었다는 게 보이면 이용률 또한 이게 저조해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좀 있는데 인천시는 캐시백 혜택을 낮추는 대신 이 대안으로 내놓은 게 삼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의 추가 할인을 제공하는 혜택 플러스 가맹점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예. 예.
소상공인에게는 결제 수수료가 없는 큐알 간편 결제를 지원을 하고 어, 소비자에게는 결제와 동시에 삼 퍼, 삼에서 칠 퍼센트를 우선적으로 할인해주는 가맹제도입니다. 서울시가 시행 중인 제로페이 방식과 같다고 보시면 될 텐데요.
현재 인천에서 혜택 플러스 가맹점수는 천삼백여 곳인데 이것을 육만 곳까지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매력적이었던 캐시백 혜택을 줄이고 또 내놓은 대책이 얼마나 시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인천시는 내년 인천이음카드의 발행액을 약 삼조 칠천억 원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백이십오만 명 정도로 가입자를 예측을 하고 있고요. 인천시는 소상인들의 자발적인 할인 참여와 또 이에 따른 소비자들의 지역 소비 증대가 선순환 구조를 이룰 때까지 최대한 캐시백 혜택을 이어가겠다는 방침입니다.
네, 인천시의 캐시백 혜택이 줄면서 그럼 각 지역별 화폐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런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예.
우리 지역인 부평과 계양은 아직까지 따로 지역 화폐는 운영되고 있지 않지만 추진한다는 이야기는 계속 있어 왔습니다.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네, 현재 추진 중입니다. 네, 어, 부평구와 계양구가 도입을 좀 준비해 왔었는데 실제로 계양의 경우에는 내년도 본 예산에 편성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이번 인천시의 발표로 인해서 조금은 조심스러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좀 더 검토가 필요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사항을 밝히기는 조금 힘들다 이렇게 입장을 전해오기도 했는데 캐시백 부분에 있어서는 구비를 따로 편성을 하지 않고 또 소상공인 카드 수수료나 또 이런 부분에서 군구에서 추진을 하는 방안이 좀 검토되도록 이런 일하, 검토되도록 해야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세부적인 운영 계획이 잡히려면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부평구의 경우에도 당초 다음 달에 이 지역화폐 도입을 목표로 추진을 해왔는데 마찬가지로 좀 다소 주춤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인천시의 지역화폐, 인천 이음카드가 기존보다 캐시백 혜택이 줄어들게 되면서 운영 계획에는 변경이 불가피해진 상황인데요. 각 지역의 지역화폐들 추진에 대해서도 앞으로도 계속 전해주시죠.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